안녕하세요. 가상자산 쉽게 알려주는 할배입니다. 오늘은 비트코인 유저라면 꼭 알아야 할 가상지갑 메타마스크에 대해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. 메타마스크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쉽게 설명드리자면 탈중앙화가 된 해킹으로부터 안전한 개인 가상지갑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양한 네트워크를 기반 삼아 제가 전 영상에 다루었던 비상장 코인들도 사고팔고가 가능하기에 숙지하면 좋겠죠? 우선 설치 방법과 지갑을 만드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. 앱스토어에 메타마스크를 검색해주신 이후에 다운을 받아주세요. 다운이 받아지셨다면 앱을 열어주시면 새 지갑 생성이라는 문구가 나올 텐데 클릭해주시고 암호 생성란에 본인이 하고자 하는 암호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되셨다면 1단계 관문 통과입니다. 다음은 보안을 더 철저하게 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2단계 절차가 있는데 바로 화면에 나올 시드 구문을 기록해야 합니다. 화면에 나오다시피 계좌 시드 구문을 저장하지 않거나 잃어버리는 경우 지갑에 있는 자산을 찾을 수 없을 수 있으니 꼭 저장해두세요. 수첩에도 적으시고 사진으로도 저장하셔야만 합니다. 꼭. 이 작업까지 마치면 오늘의 미션인 나만의 탈중앙화된 가상지갑 메타마스크 설치 및 만들기 끝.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